지난 2020년 12월 3일 방영된 SBS Plus 언니한텐 말해도 돼 3회차에 전문가 패널로 참여하였습니다. MC 김원희, 이영자, 이지혜님이 찐 언니로서 여러 사연자들의 고민을 듣고 이를 해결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의 특성상 법률 전문가의 조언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혼 및 가사 전문 변호사인 제가 출연하였습니다.
예.
자, 오늘도 고품격 조언을 해주러 전문가 찐 언니들이 오셨습니다.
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한승미 변호사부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사법 전문 변호사 한승미 변호사입니다. 실제로 저는 여동생이 두 명이 있어서 언니의 역할을 톡톡히 그동안 해왔습니다.
네. 장녀시구나.
네네.
네, 그래서 학창 시절부터 또 남 얘기 듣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네.
어.
연애사도 제가 많이 들어주고 했었는데 오늘 찐언니 법률 조언가의 역할 톡톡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우, 기대가 되네요.
네.
예, 예.
이분 저렇게 이쁘고 명랑하고 언니처럼 얘기해 저 눈빛은 빛나는 거 봐요.
네.
예. 법적으로 갔을 땐 정확하신 분이야.
그러게요.
예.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사연들이 있었고 또 어떤 조언을 드렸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인배우 이수씨의 사연이었습니다. 자신의 직업 때문에 결혼을 망설이고 과연 결혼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하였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4년차 성인 배우 이수입니다.
네.
남친의 부모님 그리고 지인들은 절 어떻게 생각할지 또다시 상처를 받지는 않을까 두렵습니다. 제 인생에서 결혼은 포기해야 되는 일일까요?
예, 우리 한승미 변호사님 해줄 얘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법률적인 관점에서만 봤을 때는 내가 나의 직업과 상황들을 충분히 나의 결혼 당사자인 남자친구에게 알렸다면, 고지했다면 결혼 후에는 아무런 문제 될 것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수님 같은 경우는 이미 해결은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결혼을 하기까지는 정말 많은 관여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남자친구가 그 나의 상황을 가족들한테 얼마나 설득을 할 수 있고 납득을 시켜서 우리 결혼 생활을 지속시키는 거에 대한 의지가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아.
네.
남편의 역할이 중요하겠네요.
아.
이혼 소송을 많이 진행하면서 결혼 전 자신의 조건을 속인 문제로 속상해하고 이혼까지 고민하는 분들을 정말 많이 배웠었습니다. 나는 정교사인 줄 알았는데 기간제 교사였다. 총각이라고 했었는데 결혼식을 한번 했던 유부남이었다. 그런 병이 있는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을 텐데 몰라서 결혼했다는 등의 고민을 하며 배우자 몰래 이혼 상담을 오는 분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배우자에게 고지를 해야 이혼에 대한 유책성이 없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 사실을 알았다면 결혼하지 않을 수 있었을 정도의 사정, 일반인의 기준으로 명확하게 제시를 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배우자의 원가족과의 중간 역할을 못하거나 제대로 분리되지 못해서 갈등을 겪는 부부들도 정말 많습니다. 결혼을 한다는 것은 원가족과의 완전한 분리를 각오해야 하는데 그것이 잘 되지 않는 부부가 갈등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수님의 사건은 결혼을 앞둔 여러분들이 같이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사연이라 할 것입니다. 다음은 개그맨 황영진 씨 아내의 사연이었습니다. 남편의 과도한 사랑과 집착이 너무 힘들다는 사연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황영진 씨 아내 김다솜이라고 합니다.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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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통! 고! 예!
자, 그러면 한승미 변호사님 아마 많은 사례를 접해보셨을 텐데 이 정도면 심각한 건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변호사님이셔.
변호사입니다.
네. 가사 전문.
김다솜 부부께서 말씀 나눠주신 것들 잘 들었고요.
네.
제가 경험해봤던, 목격했던 케이스 중에는 30년 정도를 남편의 그런 구속과 속박 속에 사셨던 한 여성분이 계셨어요. 남편이 편하게 여행도 한번 못 가게 하고 그렇게 계속 이제 맞춰주고 맞춰주고 살다가 어느 순간에는 못 살겠다 하고 저한테 오셨던 사건이 있는데, 내 입장에서는 그냥 그 정도 의심과 관리는 해줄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지만 1년, 2년, 5년, 10년 이렇게 살다 보면은 아내분도 어느 순간에는 좀 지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너무 이제 그 수위를 넘어서는 것 같으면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두 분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외출한 동안에 한 번도 전화하지 않는 날, 이날은 자유롭게 외출하게 해줘라. 서로 좀 이해해주다 보면은 더 행복하게 더 잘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변호사님이 선을 넘으셨네요, 말씀이. 이게 램선인 이유가 있네요. 아, 이거 재밌는 상황 벌어질 뻔했습니다. 예. 집착과 구속.
아, 근데 하도 센 사연들을 보셨기에 이 사연은 아무것도 아니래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랑꾼을 오히려 사랑꾼으로 보신 거예요.
예, 예.
저는 두 분에게 법률혼 부부가 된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구속과 속박은 감수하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한다는 조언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지나친 구속은 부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젊은 베이비시터와 남편의 관계가 의심된다는 사연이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젊은 맞벌이 부부들이 고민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베이비시터와 남편이 나 없는 동안 집 밖에서 저녁 식사를 여러 차례 하고 그런 상황이 외도의 의심까지 가능한 점이 문의점이었습니다.
한승미 변호사님. 예.
네. 이런 원인으로 이렇게 좀 변호사를 찾는다 이런 일들이 있나요?
완전 많을 것 같아.
완전 많죠. 사실
그쵸? 많죠, 많잖아요.
구체적으로 이제 생각나는 사례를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집에 이제 삼형제를 한 3년 정도 과외 교사를 한 아줌마가 있어요. 근데 오랫동안 그렇게 과외를 하면 이제 애들 엄마랑도 친하고 애들 아빠랑도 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밥도 먹고 심지어 여행도 같이 가고 그렇게 가까워진 거예요.
그렇죠?
어느 날 이제 우리 애들 엄마가 이제 학부형께서 우연히 남편의 카톡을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보면 안 되는 내용이 있었던 거죠.
내용 얘기해봐요. 대충.
따로 이제 그 밖에서 만났는데 그 만난 장소가 숙박업소였고 선생님과 애들 아빠가 만난 곳이.
배신이다, 이건. 이건 배신이다.
근데 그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근데 어쨌든 남편에 대한 신뢰의 문제랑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달라요.
이게 그렇게 환경이 만들어지고 그 사람들이 계속 마주치고 그러다 보면 정 아닌 정이 들 수도 있고 동정심이 생길 수도 있고 해서 더 오래 가기 전에 정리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맞아요. 그쵸, 편한 자리니까. 맞아, 맞아. 선생님 나랑 똑같은 얘기 생각이에요. 예. 그쵸.
사연자의 상황이 외도다 아니다를 단정 지을 수는 없었지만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에 대한 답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의심스럽지 않은 남녀 관계는 하나도 없다는 것이 저의 지론이고 남녀를 창조한 신의 섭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부정한 관계는 정말 많습니다. 처제와 형부 사이, 교사와 학부모 사이, 직장 동료 사이 등등 오랜 인연이 그런 관계로 발전된다면 그들의 배우자가 느끼는 배신감도 더 크겠죠. 그래서 불미스러울 수 있는 상황은 미연에 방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람기 있는 아가씨의 결혼 후 행복 가능성에 관한 사연이었습니다.
자, 우리 한승미 변호사님, 우리 친동생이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인데 결혼한 후에도 이러면은 사실 법적인 문제까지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사실 인과관계가 있진 않죠. 결혼 전에 이 사람 저 사람 만난 이력이 있다고 해서 이 사람이 결혼 생활이 빨리 파탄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예컨대 중학교 때부터 정말 첫사랑이어가지고 한 15년 연애하고 결혼하신 부부가 계셨는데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다른 여자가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또 1년도 못 살고 이혼하고 또 만난 지 한 두세 달 만에 결혼했는데 또 몇 년을 잘 사는 분들도 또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소위 말하는 여성 편력, 남성 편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문제는 사실 결혼 후에 얼마나 이후의 삶에 대해서 무게감을 갖고 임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고 내가 다 즐길 만큼 즐기고 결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분명히 들고요.
이 마음 상태로 결혼까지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한승미 변호사님을 만나게 된다 이게죠. 결국은 그렇게 되면.
안 만났으면 참 좋겠지만 혹여나.
상담은 할 수 있지만.
그렇죠.
결혼 전에 연애를 실컷 하고 결혼하면 오히려 행복하게 잘 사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 바람기를 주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법률적인 조언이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아직 연애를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이라면 당연히 결혼을 미루는 것이 맞겠죠. 결혼은 생각보다 구속성이 큽니다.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는 것인 만큼 그 사람과의 특별한 관계를 위해서 포기해야 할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덜 된 분들이 결혼을 한다면 혼인 생활이 조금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언니한텐 말해도 돼라는 프로그램은 그 제작 취지가 사연자들의 소소한 일상의 고민들을 들어주고 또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해주기도 하고 해결책을 제시해주지 못하더라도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것입니다. 그 사연들을 들으면서 변호사인 저도 변호사로서가 아니라 아내, 또 아이들의 엄마, 딸, 며느리로서 고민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공감되면서 위로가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혼 및 가사법 전문 변호사로서의 전문성을 살려서 전문가 패널로 시청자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어서 보람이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